중학생입니다. 원래는 안그랬는데 요즘 매일 하루에 많으면 3~4번씩 계속 깨요. 보통 2~3시간 간격으로 깨는데 심하면 30분이나 1시간 간격으로 깰때도 있어요. 수면유도음악도 몇번 들어보고 이것저것 했는데 똑같았고, 그렇다고 제가 자기전에 오랜시간 잠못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무일 없이 새벽에 계속 깨요. 이게 새벽에 몇번 반복하면 잠이 안와서 30분 정도 눈감고 자려고 노력해야 잠이오고, 학생이라 학교도 가야하는데 너무 피곤하고 지금도 깨서 질문해봅니다. 왜이러는거고 해결책이 있을까요?
일단은 하루에 원치 않은 게임이 2번 이상 되고 일주일에 4번 이상 되면 그건 불면증 카테고리에 들어가요. 근데 지금 불면증이라는 게 잠이 안 드는 것도 하루에 20분 이상이 일주일에 4번, 잠은 잘 드는데 깨는 게 2번 이상, 한 번까지는 뭐 우리가 넘어가는데, 근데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2번 넘게 깨는 것 같죠. 그리고 중학교는 원래 깨지 않아요. 중학생은 뇌가 아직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뇌를 성장하는 성장 호르몬이 3단계 깊은 잠이 나오기 때문에 뇌가 더 깊은 잠 뇌파를 많이 만들거든요. 더 성장을 유도하려고요. 그래서 이 친구 자기가 깰 정도면 분명히 수면장애가 나옵니다. 그걸 이제 수면 클리닉 가셔서 왜 깨는지, 뭐 심리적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신경과적일 수도 있고 정신과적일 수도 있고 내과적일 수도 있고 반드시 원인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하루에 2번 이상 깨는 게 맞다면, 그래서 그걸로 빨리 원인을 찾아서 돌려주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깨는 게 학습이 되면 이유 없이 나중에 치료해도 계속 깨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아직은 혼자 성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머님이랑 상의하고 어머니랑 같이 가까운 신경과 선생님이 있는 수면센터 가셔서 일단 수면에 대해서 진단을 받고 원인이 나오면 그걸로 치료해야지, 어떤 자는 약을 먹거나 수면제를 먹거나 이러면은 아이한테 좋지 않을 뿐더러 그게 또 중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원인부터 잡고 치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악을 듣고 자는 것도 뒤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음악을 듣고 자는 것도 습관이 되면 음악 없이 못 자는 수면 개시장애가 됐기 때문에 일단은 뭐 안대를 하고 자거나 TV를 켜고 자거나 음악을 듣고 자거나 전부 다 어떤 행위에 의해서 잠을 자게 되면 그게 또 습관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권장하는 그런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임시적으로 마음이 안정돼서 잘 수 있지만 음악을 듣고 입면은 되지만 그게 유지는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원인부터 빨리 잡고 근본을 치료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